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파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채굴하고 있는 파이코인 관련되는 얘기, 앞으로 파이코인이 가고 있는 가도에 어떤 블록체인, 암호화폐 이런 과제들이 놓여 있는지 하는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우선 우리 파이 앱에 나와 있는 safety reminder에 대해서 우선 좀 말씀드리면은, 오픈넷 가기 위한 준비로 이와 같은 안전 관련되는 얘기를 가끔 하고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됩니다. 우리가 지금 오픈넷을 준비하고 있는 이런 과정과 우리가 오픈넷에 갔을 때 앞으로 우리의 비밀 구조는 절대 여기서 제공하고 있는 wallet pinet.com 외에는 절대 삽입을 하면 안 된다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하시고, 그리고 비밀 구조를 항상 스마트폰 이런 것 외에 다른 곳에 필히 저장을 해두고, 필요하다면 스마트폰에 있는 그런 내용들은 삭제하시는 것을 일단 권하니까 그와 같은 것들을 한번 염두에 두고 진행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우선 드립니다. 그리고 우선 저희 개인적인 거지만은 지난번에 한번 롤백 된 이후에 다시 되기만 하면 되겠다 하고 기다렸는데 한두 달이 지난 지금 얼마 전에 다시 롤백이 돼서 KYC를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비번을 바꾼다든가 여러 가지 궁금하게 어떤 액션을 취하려고 노력 안 하시더라도 이번에는 liveness도 없이 그냥 롤백 됐다가 바로 돌아왔던 이런 과정을 여러분들께 한 말씀 드리고, 아직도 채팅창에 들어가면은 새로 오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나마 새로운 내용들에 대한 안내도 잘 하고 계시고 하니까 가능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새로 오신 분들은 채팅창뿐만 아니고 거기에 Q&A를 항상 좀 염두에 두고, 질문도 단순한 질문은 검색해서 확인해 보는 이런 것들도 추천하니까 그와 같은 것들도 해보시는 게 좋겠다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지난 10일입니다. 이 국회가 본회의에서 금투세 폐지와 가상자산 유예를 소득세법 개정안을 통과시켜서 결정을 했습니다. 저도 사실 계엄 선포 이후에 이런 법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 내년부터 가상자산은 과세가 된다고 했는데 어떻게 추진할 것인지 굉장히 좀 걱정이 됐는데, 이런 계엄 정국 하에서도 275명이 참석을 하고 그 중에 204인이 찬성을 해서 이 법을 통과시켜서 이제는 코인 과세에 관련돼서는 2년을 미뤄놨기 때문에 이제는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굉장히 걱정스러웠던 것은 내년부터 이제 오픈넷 가면 파이코인과 관련돼서 상당히 큰 변화가 있고, 파이코인을 통해서 뭐 소문도 많이 나게 새로운 어떤 그 뭐 신흥재벌이라고 그러면 표현하면 조금 제가 거하지만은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좀 부를 축적했다는 소문들이 날 텐데, 그에 따라서 세금은 어떻게 될 것인지 정부에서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는 이런 것이 앞으로 2년간은 유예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염려를 하지 않고 우리는 오로지 파이코인이 mainnet을 오픈해서 뭐 P2P 거래를 통해서 활성화가 되든 아니면 필요한 곳에서는 상장을 하든 가치가 상당히 올라갈 수 있는 것만 기대하면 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는 금투세와 그 코인 과세 폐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요즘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기 전에 뭐 신암호화폐로 모든 것이 구성이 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암호화폐 산업은 활성화될 것이다 하고 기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렇게 암호화폐들이 뭐 10만 불 이상이 이제 그 초과하는 이런 과정들을 볼 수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며칠 전에 CNBC에 나와서 미국이 석유 매장량을 매장하듯이 비트코인을 전략적으로 매장할 것이다 하는 것들을 다시 언급을 하면서 관심을 유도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그 미국 하원 금융서비스 위원장으로 그 프렌치 힐 위원장은 이번 주에 위원장직을 이제 맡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암호화폐 규정 정비를 최우선 과제로 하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했다는 게 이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국회에서 우선 법을 제대로 만들어야만 SEC에서 집행할 수 있기 때문에 국회에서 법을 제대로 정비하는 것을 최우선적으로 하겠다고 한 만큼 큰 변화가 있을 것 같고, 이분이 했던 말이 이제 현재 SEC의 게리 겐슬러 집행을 통한 규제는 미국의 성공이나 기술적 발전을 크게 저하시켰다라고 이런 포인트를 하면서 웹3 및 블록체인 기술의 혁신을 촉진하기 위해서 100일 내에 암호화폐 규제를 완성하겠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100일이면 뭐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에 규제의 모든 법안을 정비하겠다고 얘기하면서 또 하나 덧붙였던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FTX 사태가 미국의 암호화폐 규정이 제대로 잘못되었기 때문에 일어난 것이다. 이렇게 이제 규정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어서 이런 규정들이 앞으로 이제 어떻게 변화되어 올지 그것도 상당히 중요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CFTC 위원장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는데 SEC보다도 CFTC에다가 좀 더 암호화폐의 어떤 규정이랄까 이런 그 힘을 실어주려고 하고 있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CFTC 위원장이 누가 올지가 이제 관심을 꽤 가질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는 A16Z의 임원으로 있던 컨텐츠라는 사람, 브리안 컨텐츠라는 사람이 유리할 것 같다. 이 양반은 전 CFTC 위원 출신이기 때문에 이 양반은 이제 A16Z의 정책 대응 책임자로 근무를 하고 있으면서 여러 가지의 어떤 A16Z를 옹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왔는데, 이분이 이제 유력한 CFTC 위원장으로 발탁이 될 것 같다 하니까 여기에 큰 의미를 부여할 수밖에 없다. 곧 정해지면은 우리에게는 암호화폐 입장에서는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하는 이런 말씀도 한번 드립니다. 오늘은 리플 랩스 XRP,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는 RLUSD가 출시했던 날입니다. 이게 그동안 우리가 뭐 크게 기다렸다기보다는 이렇게 리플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고 승인을 받았고 오늘 이제 출시를 했는데, 앞으로 유동성과 유연성과 안전성이 어떻게 돼갈지 이제 저도 궁금하지만은, 이렇게 RLUSD가 출시되고 난 이후에 이 브릭스에서 이제 XRP 랩스의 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들을 그동안 많이 해왔기 때문에 이 브릭스에서 앞으로 그 브릿지 통화로 XRP를 사용할 것 아니냐 이런 기대를 해보면서 이런 그 기본 인프라가 어떻게 구성되어 나갈지가 이제 궁금해하는 게, 그동안에는 세계적으로 텔렉스라 알고 있는 telex transfer 이것 가지고 이제 외환 거래가 이루어졌던 것이 47년간 했다고 합니다. 47년간 하다가 스위프트로 이제 바뀌어서 다시 47년간을 해오던 건데, 내년부터는 스위프트가 바뀌면서 스위프트 2로 바뀔지 XRP 등등으로 바뀌면서 XRP의 역할이 이제 크게 활발하게 될 것 같고, 여기에 이제 브릭스가 브릿지 통화로 XRP를 사용할 것 아니냐, 이와 같은 얘기들도 나와 있는 것이 XRP 차원보다는 이렇게 암호화폐가 세계적으로 활용돼 가는 그런 인프라를 저희들이 경험해보고 지켜보고 앞으로 발전돼 가는 걸 보면서 앞으로 파이코인도 그럴 가치가 충분히 있겠구나 하는 걸 느껴봅니다. 캐나다 밴쿠버 시장이 상당히 재밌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양반이 이제 시의회에다가 비트코인 준비금을 도입하는 것을 이제 요구를 했다. 우리도 비트코인을 이제 준비금으로 해야 될 것 아니냐, 이렇게 이제 시의회에다가 승인을 하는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 이 양반이 했던 말이 상당히 재밌습니다. 이 시장은 비트코인은 16년 동안 탄탄한 평판을 구축해 왔다. 그리고 인플레이션과 통화 가치 하락에 대한 안전장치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해왔다. 이러면서 밴쿠버를 비트코인 친화적 도시로 만들려고 하고 있다. 이 미국에서 트럼프 당선된 이후에 여러 가지 변화된 것을 다른 국가라든가 지역이라든가 다른 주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조짐이 충분히 일어나고 있으니까 우리가 앞서가고 싶다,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그 포인트 중에서 제가 이제 관심을 가지고 메모했던 거는, 비트코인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이 이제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리 파이코인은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그 채굴하면서 일어나는 환경 문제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우리 그 스마트폰으로서 채굴이 가능하도록 만들면서 여러 사람 대중들이 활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구성해 나가는 이런 걸 통해서 상당히 비트코인보다는 좀 더 나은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고 있으니까, 비트코인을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라고 하면은 파이코인도 정말 무료 채굴 코인은 신이 우리에게 준 큰 선물이다 라고 할 만큼 파이코인의 값어치도 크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비트코인에 관련된 얘기들이 아르헨티나 밀레이 대통령이 처음 대통령이 될까 말까 했을 때만 해도 참 의심스러웠는데, 양반은 뭐 전기톱을 가지고 완전히 뭐 개혁을 하겠다고 나서는 전기톱 개혁을 내세웠던 사람이 설마 대통령이 되랴 그랬는데, 실제로 대통령이 되고, 대통령이 되자마자 미국의 일론 머스크를 찾아와서 앞으로 정책 관련되는 얘기도 자문도 받기도 하고, 트럼프도 만나서 얘기도 하기도 하고, 뭐 이런 변화를 보면서 지금은 상당히 아르헨티나가 그렇게 인플레이가 심하던 것이 제법 경제적으로 안정화되어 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서 이 밀레이가 하려고 있는 암호화폐 정책, 즉 비트코인을 공식 통화로 유통이 가능하게 만들고 하는 이런 정책들이 이 아르헨티나 같은 이런 큰 남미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을 보면서 엘살바도르 같은 데서 비트코인을 법정 통화를 하겠다고 했을 때는 규모가 적지만은 아르헨티나 같은 큰 규모의 나라에서도 이와 같은 비트코인 정책을 통해서 경제가 좀 더 안정화되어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비트코인이 기여할 수 있는 바가 크겠구나 하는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양자 컴퓨터가 나오면서 그 구글 윌로우 양자 컴퓨팅 칩이 이제 개발됐다고 나오면서 암호화폐가 비트코인이 이런 비밀 구절도 완전히 해석할 수 있으면 이 암호화폐가 크게 문제가 될 것 아니냐, 이와 같은 걱정을 하는 분도 많은데, 제가 작년에 언젠가 한 번은 이 양자 컴퓨터가 나오더라도 암호화폐, 비트코인, 블록체인 이런 기술들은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고 한번 영상에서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내용들을 확인해 보면서 이런 그 양자 컴퓨터가 나오더라도 우리 블록체인을 이용한 이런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는 문제가 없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상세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유튜브를 보면 알 수 있겠지만은, 오히려 양자 컴퓨팅이 나와서 암호화폐의 비밀을 금방 밝혀낸다 하더라도 오히려 블록체인을 이용하는 이런 비트코인이라든가 이런 암호화폐보다는 대형 은행의 비밀들이 노출될 수 있는 확률이 더 크기 때문에 오히려 기존 금융은행에서는 이렇게 블록체인을 이용한 암호화폐 쪽으로 넘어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이런 뉴스다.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제 우선 말씀드리고, 이렇게 이제 그 비트코인이 암호화폐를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것이 사토시 나카모토조차도 양자 컴퓨터에 대비했던 그런 흔적이 나와 있고, 비트코인 개발자들은 이미 조용히 양자 저항을 구축해 나가고 있다 하는 이런 말씀도 한번 다시 한번 드리게 돼요. 최근에 이제 아발란체 설립자가 양자 컴퓨팅이 암호화폐 위험이 되지 않는다 하는 이런 기사와 쓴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여러분들에게 뭐 내용을 파악을 하는 것, 자세한 것들은 다음에 한번 기회가 있으면 말씀드리겠지만은, 양자 컴퓨팅이 아무리 빠른 것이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 블록체인과 관련되는 이런 암호화폐는 영향을 미치지 않고 오히려 기존 은행에 영향을 미칠 것 때문에 암호화폐 쪽으로 기존 금융이 넘어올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겠습니다. 슈퍼컴퓨터로 10의 25년이 걸릴 계산을 5분 만에 계산했다. 뭐 대단한 기술이긴 한데 이것이 이제 결국은 블록체인을 해결하려면 이와 같은 큐비트가 지금 한 105개 가까이 되는데 한 8,000개 가까이 가야 된다든가 이렇게 개발해 나가려면 아직도 엄청난 시간이 많이 필요하니까 우리가 그와 같은 걸 염려하지 않아도 되고, 블록체인 개발자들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대비하고 있으니까 걱정을 안 해도 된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최근에 X 트위터가 발전돼 가는 과정에 상당히 흥미로운 기사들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한번 얘기를 드려보면은, 본래 이제 X를 비판하던 MBC 출신을 그 X CEO로 영입을 했습니다. 이 일론 머스크가 X를 인수하고 나서 누구를 이제 CEO를 할 것인지 때문에 자기가 물러나는 것이 좋을지 뭐 다른 사람을 영입하는 게 좋을지 뭐 이런 여론이 많았는데, 결국은 그 MBC의 X 트위터를 굉장히 비판적인 입장에 있는 사람을 영입을 해서 X를 좀 키우라 라고 이제 했던 것 때문에 X를 완전한 비즈니스 플랫폼으로 구축했던 노력이 그동안 쭉 나열되어 있는 걸 보면은 이제 크리에이터 수익을 공유하도록 했고, 새로운 비디오 파트너십을 구축했으며 통합 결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조직에 대한 검증을 생성을 했다. 뭐 이와 같은 얘기를 해서 콘텐츠와 상거래, 커뮤니케이션이 합쳐지는 장소로 이제 플랫폼으로 거듭나고 있다. 이러면서 기존 미디어와 디지털 혁신이 만나는 곳, 플랫폼이 경제 엔진으로의 어떤 성장을 하는 이런 것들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이것이 그 하나의 웹3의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 웹3의 선두주자로 가고 있는 파이 브라우저가 이와 같은 X의 플랫폼이 경제 엔진 역할을 하듯이 파이 브라우저와 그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연결을 한번 해보려고 말씀드리는데, X에서 지메일, 구글의 지메일 대신에 X메일을 여기다 활용하겠다든가, 여기다가 본래 X payment를 이제 구축하겠다고 했고, 모든 것이 가능한 앱으로 거듭나겠다고 했던 것을 우리 파이 브라우저에서도 그와 같은 것이 가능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것들이니까 이와 같은 것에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고, 일론 머스크가 본래 웹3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부정적이었습니다. 본래 이제 웹3는 A16Z 안드리슨 쪽에서 이런 웹3를 강조하다 보니까 몇 년 전에만 해도 일론 머스크가 웹3가 어디에 있느냐 라는 식으로 비꼬기도 하고, 잭 도시 이런 친구들은 웹3는 A와 Z 사이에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라면서 이제 안드리슨 이런 친구가 얘기하는 것을 조금 더 너무 이런 웹3를 지향하는 사람들이 상업적으로 이용되는 그런 용어라고 이제 얘기를 했지만은 1, 2년이 지난 지금은 웹3 하면은 정말 암호화폐 중심으로 하고 있는 이런 플랫폼의 경제가 엄청나게 발전시키 나갈 거를 예상을 하면서 일본이든 미국이든 사우디에든 웹3 개발이 상당히 활성화되어 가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웹3에 암호화폐가 들어있기 때문에 좀 더 그 개발이 더디고 또는 벤처회사에서 하더라도 이렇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는 이런 단계지만은 언젠가는 크게 활성화시킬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 파이브라우저의 웹3가 좀 더 활성화돼서 우리 경제에 또는 이런 소셜 미디어에 큰 영향을 줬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희망을 가져봅니다. 지난번 영상에는 제가 한번 그 파이코인을 몇 년간 해왔는데 파이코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이 한 10억 정도는 돼야만 그래도 뭐 만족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친구들은 내가 1파이가 10억 간다고 얘기했다고 하면서 혹세 모민을 한다든가 뭐 너무 이렇게 심한 얘기를 한다고 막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지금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5년을 투자해왔고 앞으로 5년을 더 투자하는 한이 있더라도 언젠가는 한 10억 정도가 돼야만 남들에게 제가 파이코인을 통해서 만족했다 하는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오늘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